여러분, 시바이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솔직히 지금 어떤 기분이신가요? 언젠가는 오르겠지 그 희망 하나로 버티고 계시죠. 하지만 동시에 이거 진짜 오를까? 하는 의심도 들고, 그냥 비트코인으로 갈아탈까? 하는 생각도 들고, 매일 그 사이에서 흔들리고 계실 겁니다. 주변에서는, 밈코인은 도박이야. 이미 한번 올랐으면 끝이야. 하는 말들, 그 말들을 들을 때마다, 내가 잘못 선택한 건가? 하고 불안해지죠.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비트코인 초기에도 사람들은 그랬습니다. 인터넷 돈이 무슨 가치가 있어? 도지코인 나왔을 때도 그랬죠. 강아지 그림이 돈이 돼? 결과는 어땠나요? 무시했던 사람들은 후회하고, 믿었던 사람들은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시바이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망설이고 계신 그 순간 누군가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시바이누의 정확한 매스 타이밍 그리고 왜 1달러까지 갈 수밖에 없는지 그 근거를 알수 있다면 이제는 우리가 흔히 밈코인 그리고 아직도 단순히 장난치급받는 이 시바이누라는 코인에 대해 왜 주목해야 하는지 그리고 특히나 40대, 50대, 60대 투자자분들이 왜이 코인을 눈여겨봐야 하는지 그리고 트럼프와 연준이 왜 시바이누를 주시할 수밖에 없고 그 영향이 시바이누를 어떻게 바꿀지에 대해 아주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현재 사회 살아가시기 어떤가요? 은행이자는 3% 부동산 금리의 압박 물가는 연평균 2에서 7% 가량 상승하고 성장이 더뎌지는 고물가 저성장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현재는 우량주로 취급받는 삼성전자도 놓쳤고, 애플도 놓치고 닷컴 버블도 놓쳤습니다. 그럼 도지나 시바이누의 급등 시기에는 어떠셨나요? 많이들 놓쳤고 많이들 슬퍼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새로운 기회를 찾았고 바로 지금 시바이누가 어떤 기술적 정량적 지표에 의해 왜 반등 가능성이 있는지 그리고 트럼프와 연준이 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 그 관심이 어떤 효과를 가져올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바이노의 최근 동향부터 파악을 한번 해봐야겠죠. 과거 폭등, 그리고 밈코인 시총 2위라는 위상과는 다르게 최근에는 부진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꾸준히 호재는 계속해서 들려왔는데요. 소각 메커니즘이 폭발적으로 강화되어 하루 24시간 동안에 약 3천만 개의 토큰이 소각되었다는 보도도 나왔고, 이 수치는 전일 대비 약 8만 8천 퍼센트 이상 급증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또 생태계 핵심인 시바리움의 거래량은 꾸준히 증가 중이고, 중앙화 거래소에 보관된 시바이는 물량은 최근 4년 내 최저치에 근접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이 내용이 왜 호재라는 거고 왜 관심을 가져야 하는 걸까요? 우선 소각이라는 건말 그대로 시장에 풀려 있는 토큰의 개수를 줄인다는 거죠. 유통되는 토큰의 수가 줄어든다는 말이고 이 말의 뜻은 희소성이 생겨나고 있다는 말이에요. 희소성이 생기면 가격은 상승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명품이 왜 비싸고 왜 사람들이 열광할까요? 흔하지 않다는 희소성 심 일부 명품은 리셀이라는 이름으로 정가보다 비싸게 파는 경우도 있죠 이렇듯 시바이누도 명품화를 시키려는 겁니다 그리고 토큰의 개수는 줄고 있지만 최근에는 시바이누 보유자가 150만명을 넘겨 최고치를 넘겼다는 뉴스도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말하자면 현재도 부진하고 있지만 반등의 토대가 잡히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소각이라는 게 단순히 희소성만의 얘기냐? 그건 또 아닙니다 소각이라는 건 단어처럼 태워 없애버리는 게 아닙니다. 이미 발행된 토큰을 아무도 열지도 보지도 못하는 지갑 속에 담아버리는 것이죠. 이 소각 프로젝트는 생각보다 오래전에 도입되었으며 현재 410쪽 이상의 토큰이 소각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나 시바이누 생태계의 핵심 인프라 역할을 하는 시바리움의 거래 수수료의 일정 비율이 시바이누를 구매해 소각하는 방식으로 연계되어 있고 거래 수수료의 70%가 소각용 비용이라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변수일 뿐 무조건적으로 가격이 오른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수요 공급 외에도 기술적 측면의 상승 가능성이 있는데 현재 핵심 지지선을 형성하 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이러한 전망은 공급 축소, 생태계 활성화, 기술적 구조가 맞물릴 시 가능하다는 가정을 기반으로해 왜 트럼프와 연준이 시바인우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지 조금 더 넓은 시야에서 경제 정치 금융 매크로 관점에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트럼프 계열 정치권은 아무래도 대중과 대중문화, 소셜 미디어 기반 움직임을 굉장히 잘 활용하는데요. 특히나 커뮤니티의 힘이 기반인 시바인와 같은 밈코인의 특성과 굉장히 비슷하죠. 따라서 대중의 관심 미디어에 조명을 받기 쉬운데요. 또한 트럼프는 기성금융권과 핵심금융 구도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시바이누 같은 코인이 기존 금융권의 틀을 흔드는 변수가 될수 있다는 점이 정치적 메시지와 결합이 될 수도 있죠. 예를 들어, 만약 트럼프가 암호화폐를 미국인들의 새로운 자산 독립수단으로 포지셔닝 한다면, 시바이누처럼 공급은 많지만 반대로 소각과 신생 네트워크 활성화로 재점화되는 코인이 아주 좋은 사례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연준은 기본적으로 통화정책을 담당하고 있고 특히나 금리유동성 인플레이션을 관리합니다. 우리 세대가 겪는 저금리 고물가 성장부진이 바로 이 연준의 정책 대상이라는 거예요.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달러 주도 금융체계 외의 자산으로 여겨지는데 시바이누도 그중 하나인 거죠. 연준 입장에선 이 암호화폐는 새로운 금융체계의 변수이며 규제 감시 통화유통 측면에서는 관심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특히 키시바이누처럼 소각을 통한 공급축소 메커니즘과 생태계 활성화 흐름은 디플레이션 자산 혹은 탈중앙 금융 속성을 지니는데요. 당연히 연준의 입장에선 장기적으로 달러패권의 자산흐름 유동성을 경계해야 하고 이런 코인의 움직임 역시 관심 대상이 되는 거죠. 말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금리와 금융 시스템의 안전성을 유지하는 연준은 기관을 벗어나려는 탈중앙화 시스템과 규제를 벗어난 움직임 그리고 공급축소와 네트워크 활성화 같은 이슈가 몰리면 대중은 놓쳤던 기회라고 생각하고 인식이 몰릴 것이고 이 흐름이 커지면 금융당국의 제도권이 개입하거나 관심을 갖게 된다는 말인 거죠. 그래서 트럼프와 연준 모두 이시바이누라는 기회의 상징, 규제의 변수라는 양면을 서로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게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현재 사회를 볼게요. 적금 모아서 집 산다 라는 말 현재 시대에 가능할까요? 그러면 정년은 60이고 기대 수명은 90살 가까이 됩니다. 노후에 식대를 만원만 잡고 기대 수명까지만 계산해도 3억이 넘는 돈이 필요하다는 얘기인 거예요. 이것 또한 물가가 변하지 않는다는 기준의 계산법이고 우리는 계속해서 노후 걱정을 놓을 수 없고 그렇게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시청 중이신 거겠죠? 시바이누 같은 암호화폐 아마도 투자자산 중에서 제일 리스크가 큰 투자자산일 겁니다 동시에 기존 금융체계의 틀 밖에서 움직이는 가능성이라는 측면이 있죠 특히 현재처럼 공급량은 줄되 보유자는 많아지고 시바이누 개발진들이 꾸준히 노력하고 심지어 미국의 대형 자산운용사 티로우프라이스는 SEC에 ETF 신청을 넣으며 1차 편입 리스트에 시바이누의 이름이 편입되어 있어 제도권의 힘이라는 기대까지 활성화되는 상태라면 우리가 올라탈 수 있는 새로운 물결이 될수 있다는 기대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40대부터 60대 투자자분들에게 제일 익숙한 투자 심리가 바로 희소성이죠. 금이나 부동산이 희소성으로 인해 가치가 상승하고 그것에 투자하는 방식이 굉장히 익숙하실 겁니다. 그리고 시바이노의 소강 메커니즘은 이 희소성을 근간으로 두고 있습니다. 강남의 아파트 공급이 제한된다면 가격이 자연스레 상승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투자를 할때 가장 중요한 것은 장기 모멘텀 그리고 리스크 대비 보상이죠. 진부한 말이지만 시바이노는 하이 리스크 하이 리턴의 자산들과는 다릅니다. 시바이노는 현재 생태계 안에서 공급 축소, 네트워크 활성화, 거래소 보유량 감소, 거기에 ETF 편입 기대감으로 제도권의 힘을 받는 기대감까지 이 모든 것이 맞물릴 경우 단기 반등뿐 아닌 중장기적으로 흐름이 전환될 수 있다는 얘긴 거예요. 트럼프는 계속해서 친암호화폐 정책과 금융 체계의 개편을 말합니다. 시바이노처럼 대중 참여형 코인은 이런 메시지와 연계되기가 쉽죠. 그리고 연준은 금리이나 유동성의 확대, 인플레이션 대응 방안 등을 발표하고 그때마다 코인 시장 전체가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연준이 암호 앞에 반대쪽의 자리에서 서서히 중립으로 그리고 찬성의 자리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통화 정책의 달러 지수, 인플레이션 수치, 금융 안정성 보고서 등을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할때 한국은행 기준 금리 발표를 예의주시하는 것과 같은 맥락으로 말이죠. 물론 현재 시바인 후 횡보하고 하락도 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상승 중인 소각, 생태계의 활성화, 거기에 보유량 증가 및 ETF로 인한 제도권의 힘 계속된 호재가 꾸준히 발생 중이고, 소각이라는 희소성 부각, ETF라는 제도권의 힘은 투자 논리에서 매우 중요한 내용이라는 사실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노지가 상승할 때, 시바이누가 급등할 때, 우리는 이미 많은 기회를 놓쳐왔습니다. 이제는 시바이누가 다시금 변곡점에 놓였고, 변화의 시발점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다 같이 이 시작점에 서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내 노우는 괜찮을까? 주변엔 벌었다는 얘기가 많던데 나는 왜? 나는 이렇게 뒤처지는 걸까? 이런 수많은 걱정 속에 살고 계신 거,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니요, 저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모두가 같습니다. 매일매일 열심히 살지만 통장 잔고는 그대로고 물가는 매년 상승하는데 내 수입은 그 상승률에 발맞춰 걷지 못하고 있는 현실. 노후 준비, 자식들을 다 키워놨으나 이제 나를 챙길 여력은 없는 이 현실. 지금 이대로면 변화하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 다들 아시지 않나요? 25년 1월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복귀했고 그 영향을 받은 코인들은 따로 있습니다. 트럼프랑 코인이 무슨 상관이 있냐고요? 트럼프 일가는 지금 접 코인을 제작까지 할 정도로 진심입니다. 그에 따라 트럼프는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도 완화시키고 친 암호화폐 정책도 많이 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사업을 유지하며 어마어마한 수익을 벌어들이고 있는데요. 코인 시총 53위에 트럼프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트럼프 일가가 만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코인은 시총 33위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발생한 USD 원스테이블 코인까지. 그럼 트럼프는 이세 가지의 코인만 신경 쓰고 투자할까요? 아닙니다. 훨씬 많은 코인들이 존재하고 이 코인들은 하루에 90%의 상승, 일주일간 최대 600%의 급등까지 하는 코인들도 있습니다. 40대부터 60대 여러분, 지금까지의 경험 다들 존재할 거라 믿습니다. 20대, 30대 젊은 투자자들을 보면 이런 코인이 다 오른 후 충동적으로 들어가 고점에 물리는 걸 정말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다르잖아요. 평생을 살면서 배운 판단력, 신중함, 끈기. 그게 바로 투자 성공의 덕목입니다. 저는 이렇게 시장을 반복하여 돌려보고 현재 미국과 트럼프 연준까지 시장에 대한 관계성을 검토하고 정보를 구해냈습니다. 이런 정보 대중들은 모르고 있고 큰 유튜버들이나 방송 매체에서 다루지 않은 지금이 타이밍입니다. 영상하단 설명란을 통해 신청 주시거나 제가 지금 화면에 띄워드릴 제 개인번호 010-272319655이 번호로 노후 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제가 미국과 트럼프 연준과 시장의 관계성까지 정리해 심도있게 고른 이코인과 정보 그리고 예상 시나리오까지 여러분들께 무료로 안내해드립니다. 왜 영상이 아닌 이렇게 공개하냐고요? 저는 뜻이 맞는 사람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아무나 모든 사람들 이런 관점이 아니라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고 미래를 걱정하며 성공 의지가 있는 사람들과요. 문자 보내는데 10초 혹은 신청하는데 1분입니다. 저희 같이 이 금융 시장을 살아나가고 싶습니다. 나중에 해야지 생각하면 이 영상 이 코인 아마 잊혀질 겁니다. 시간이 흐른 후 제가 다시금 이 정보 이 코인을 얘기하며 얼만큼 상승했는지 보여드리면 그때야 기억. 을 되짚고 후회하실 겁니다. 지금까지 김우석이었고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